추가적으로 피비엠과의 계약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 주가는 더 크게, 더 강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 어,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다가 더불어서 팔월에 뭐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칠월 십일 수요일 셀트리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 증권사들이 지금 다시 한번 목표가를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목표가에서 추가적으로 상향 조정을 계속하고 있다. 그 이유들을 이제는 좀 구체적으로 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어, 앞으로의 목표 주가에 있어서 굉장히 좀 중요한 리포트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디비투자증권에서 자, 리포트를 냈죠. 셀트리온의 목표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높아졌다. 상반기 동안에는 합병에 따른 높은 매출 원가율 등으로 이제 반영이 되지 못했었는데, 이제는 하반기부터는 이 짐펜트라에 대한 본격적인 매출 실적이 이제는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디비투자증권에서 어떻게 했냐면은 이십이만 원의 목표 주가를 다시 한번 올렸습니다. 이십오만 원으로 상향 조정을 했다. 현재까지 나와 있는 증권사들의 가장 높은 목표 주가는 현재 삼십만 원입니다. 삼십만 원까지도 가능하다. 이런 리포트까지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하반기 상저하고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하반기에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 짐펜트라와 더불어 가지고 이 유플라이마가 계속해서 실적을 좀 견인할 수 있다. 어, 주가 상승에 충분한 상승 모멘텀 충분히 판단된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은 기본적으로 이 매출액들이 이제 분기 매출이 일조 원씩을 넘어서게 되는, 자, 이런 결과가 좀 반영이 되고 있고요. 램시마 같은 경우에도 지금 꾸준하게 매출폭이 상승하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램시마 에스씨 같은 경우에도 꾸준하게 점진적으로 이제 램시마와 같이 시장을 점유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짐펜트라 같은 경우에 이 폭발력이 어마어마하죠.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은 어, 매출 자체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눈에 띄는 성장을 하고 있다. 마찬가지로 유플라이마 같은 경우에도 눈에 띄는 이런 성장세를 현재 예상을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짐펜트라와 유플라이마가 결국에는 미국 시장에서 엄청나게 큰 성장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다 보니까 이십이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으로 주가를 상향 조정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자사주 매입을 계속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도 삼 차가 진행 중에 있죠. 그래서, 어, 이것까지 끝맺음이 나오게 되면은 총 일조 오천억을 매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지금까지 어떤 기업들, 어떤 상장사보다도 가장 많은 규모의 자기 주식을 취득한 기업으로 셀트리온을 꼽을 수밖에 없는데요. 자사주 매입과 소각이 이제 기업의 대표적인 주주가치 제고의 정책으로 꼽히는 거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어, 기업이 자사주를 매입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소각을 하게 되면은 시중에 일단 유통되는 이 유통 주식수가 어떻게 된다? 크게 감소하게 된다. 크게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기존 주주들이 보유하고 있는 내 주식의 가치가 상승을 하는 거죠. 내 주식의 가치가 상승을 하기 때문에, 어, 자사주 매입은 굉장히 좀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셀트리온의 이 주주 친화 행보와 더불어 가지고 기업 경쟁력 강화도 굉장히 순조롭게 현재 진행 중에 있다. 일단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짐펜트라의 이 매출 추이가 굉장히 크게 상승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어, 피비엠과의 계약이 결국에는 지금 현재 주가에서 어떻게 상승이 나올 것이냐, 이게 가장 우리가 주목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현재 삼십 퍼센트 정도 처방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피비엠과의 계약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 주가는 더 크게, 더 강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 어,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다가 더불어서 팔월에 뭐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본격적으로 이 광고가 들어가게 됩니다. 뭐 각종 유튜브라든지 티비 같은 이런 매체 광고를 통해 가지고 짐펜트라의 점유율 확대에 총력을 기울이겠다. 그래서 이십오 년도까지는 짐펜트라를 연매출 일조 원 이상의 블록버스터 제품으로 육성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짐펜트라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기존의 제품들 플러스로 뭐 졸레어라든지 아일리아라든지 스텔라라라든지 여러 가지, 어, 파이프라인도 갖추고 있다. 그래서 내년까지 열한 개 제품의 포트폴리오를 현재 확장을 하겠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까지는 이십이 개의 포트폴리오를 구축을 해서 연매출 십이조 원을 달성을 하겠다라는 게 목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짐펜트라가 정말 중요할 수밖에 없고, 제가 여러분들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팔월 달에 일단 광고가 대대적으로 들어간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자리에서 팔월 전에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피비엠 한 곳과 추가 계약이 이루어져야 된다. 언제? 칠월 달에. 칠월 달에 이루어져야지 이걸 바탕으로 해서 팔월 달에 본격적으로 광고가 들어간다. 자, 요렇게 우리가 좀 미래를 보면서 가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카카오톡 무료 소통방을 통해 가지고 어, 제가 재료라든지 이슈, 타점, 그리고 수익까지 전부 다 좀 알차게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에이치엘비 글로벌, 그 다음에 대원전선 각각 십이 퍼센트, 오 퍼센트 깔끔하게 수익을 실현할 수가 있었다. 항상 장 시작 오 분 전에 미리미리 제가 드리기 때문에 미리미리 여러분들 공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재료, 이슈, 타점, 수익까지 전부 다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강프로 소통방에 무조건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소통하면서 어, 셀트리온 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종목들에 대해서도 결국에는 우리가 수익을 먹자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소통하면서 매매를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여기로 강프로 플러스 셀트라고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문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부담 같은 거 안 가지셔도 됩니다. 자, 다만 강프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하는 부분이라서 어, 구독 버튼 한번, 그 다음에 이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지금 바로 꼭 한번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